저는 이어서 이백십 페이지에 아니요라는 말을 들었을 때 공감하기 이 부분 있잖아요. 이거를 얘기하고 싶은데 사람들이 대체로 아니요 또는 뭐뭐 하고 싶지 않아요라는 말을 거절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다.
음.
이런 말이 나와요. 근데 저자는 이어서 이런 말을 개인적으로 받아들이면 상대방의 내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이해하지 못한 채 상처를 입을 수 있다.
음.
그러나 우리가 누군가의 아니요 뒤에 있는 느낌과 욕구를 알아차릴 수 있다면 상대방이 무엇을 원하며 또 무엇 때문에 우리의 부탁을 들어줄 수 없는지 인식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하죠. 근데 저도 요즘 예전에는 좀 제가 무언가 얘기를 했을 때 상대방이 아니라고 한다거나 뭐 뭐만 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면은 좀 그때는 마음이 많이 여려서 마음이 쿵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내가 거절당했구나 이런
음.
음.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요즘은 이 말을 정말 인, 딱 인지를 하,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런 얘기를 들으면은 어, 왜?
음.
라고 말도 하게 되고 아, 뭐뭐, 뭐 아니면은 뭐 뭐뭐 하고 싶어?
음.
라든지 이런 식으로 좀 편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됐달까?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거를 진짜 개인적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하면은 끝도
음.
음.
없다.
음.
이런 얘기를 좀 해보고 싶었어요.
음.
음.
저는 엠브이씨 투 수업 들으면서 거기서 어떤 표현을 했, 했었냐면은 아니오라는 말은 그 사람의 다른 욕구에 대한 yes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중요한 것들이 있고 그거에 yes를 하기 위해서 나의 부탁에 지금 no를 하는 거죠.
오.
그러니까 그렇게 받아들이니까 아, 지금 저 사람 다른 게 중요하구나.
와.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좀 내 개인적으로 상대의 no를 받아들이지 않고 생각할 수 있겠구나. 저런 식으로 사-, 생각을 좀 바꿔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이 대화의 생기를 되살리기 위한 공감이란 얘기를 맨 처음에 봤을 때는 이게 무슨 말이지? 라는 생각을 했어요. 여기 지금 이백십이 페이지 중간 부분에 우리가 말하는 사람의 느낌과 욕구, 그 욕구에 따른 부탁과 연결을 잃으면 대화에서 생기가 빠져나가 버린다 라고 했는데, 대화에서 생기가 빠져나가는 건 어떤 대화지?
음.
라는 생각이 이제 들다가 바로 뒤에 이제 나오는 예시를 봤더니 여기 이제 이모가 이십여 년 전에 자신의 두 아이를 떠난 남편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되풀이한다면, 여기까지 읽었는데 엄마랑 이야기할 때 굉장히 제가 지루함을 느끼고 있었던 그게 빡 떠오르면서, 아, 이게 내가 엄마에게 엄마의 느낌과 욕구에 별로 관심을 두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별로 대화에 재미가 없었고 엄마는 계속 같은 말을 하니까 이제 그 지겹기만 한 거죠, 저는. 어. 근데 이제 그 대화에서 엄마가 그런 이야기를 계속 반복적으로 할 때 이제 엄마의 욕구와 느낌과 이런 거에 내가 집중을 했다면은 대화가 조금 더 재미있고 생기가 살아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여기 부분 읽으면서.
음.
음.
저는 여기서 조금 표현을 다르게 바꿔보고 싶은 게 자연님이 내가 엄마의 느낌과 욕구를 보지 않았기 때문에 라는 표현을 하셨잖아요.
음. 음.
근데 그 책임을 자연님이 갖는 게 아니라 어머니의 책임으로 저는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어머니가 자신의 느낌과 욕구를 돌볼 줄 모르기 때문에
음.
그때 아, 내가 이 사람의 느낌과 욕구를 돌볼 수 있도록 돕고 싶다.
음.
이렇게 바라보는 게 방식의 표현으로 좀, 어, 바꾸는 거를 좀 제안을 드리고 싶은데, 왜냐하면은 그 책임을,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그 상태를 내, 내 책임으로 돌렸을 때 나를 비난할 가능성이 높아져요.
음.
또 그런 상황에서 내가 그걸 선택 못하면.
음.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아, 네. 제가 저를 비난할까 봐 걱정이 되셨나 봐요.
네.
음. <laughs> 감사합니다.
네.
맞아. 아니, 모리스님의 한 이야기가 바로 뒤에 여-, 붙어서 나오는데 과거에 겪었던 부당한 대우와 어려움을 되뇌이는 것보다는 자신의 마음속에 살아있는 느낌과 욕구를 표현하면 더 쉽게 공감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깨닫지 못한다. 그러니까 어머니는 이 방법을 모르니까 계속 과거에 있었던 일만 되뇌이는 거죠. 엄마가 힘들어. 왜냐면 엄마가 이런 상황에서 좀 되게 연결되고 소통하고 싶었기 때문이야 라고 이야기를 했으면은 아, 엄마 그랬어? 라고 할 수 있을 텐데 했던 얘기를 또 하고 막 이렇게 하니까 이제 저도 공감하기가 좀 어려웠던 거죠. 어.
음.
모리스님이 그렇게 표현을 해주시니까 아, 조금 더 와닿네요. 이 문구, 문구들이.
음.
저도 사실 자연님의 말에 엄청 공감하는 게 저희 어머니가 그 말씀을 되게 길게 하세요.
음, 음.
근데
음.
음,
그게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음,
그 어떤 반응을 원하는지도 모르겠고 그 서론도 굉장히 길고 뭔가
음.
음,
음.
중언부언 하실 때가 많거든요.
음,
그래서 저도 들을 때부터 이미 뭔가 직감을 하면서
음.
음,
아, 이건 또 내가 알 수 없는 엄청 오랜, 뭐 오래 이야기가 길어지겠구나
음,
음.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때부터 이미 또 마음속에 아까도 얘기했던 거지만 머릿속에 딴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음.
그래서 진정한 공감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저는 사실 자기 비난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럴 때, 아, 나는 예쁜 딸이 아니구나.
음.
엄마가 그래도 힘들 텐데.
음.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도 엄마가 좀 더 방향성을 제시했으면 나도 더 나은 반응을 보여줄 수 있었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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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한테 좀 엠브이씨 교육을 좀 권하고 싶어요, 요즘은.
음.
어.
정말. 그러면 엄마도 도움을 받을 수 있잖아요, 주변
음.
그치.
사람들한테.
음. 저는, 어, 침묵을 공감으로 듣는 게 인상 깊었는데, 어, 이백십사 페이지에 이제 우리가 제일 공감하기 힘든 것 중 하나는 침묵이다.
음. 음.
음.
그리고 우리는 가장 이백이십, 이백십오 페이지에 보면 우리는 가장 두려운 상황을 상상하기 쉽기 때문에, 어, 연결하기 어려워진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저는 항상, 어, 상대방이 침묵을 하거나 피드백을 하지 않으면 거의 항상 최악의 상황을 가정을 하고
음. 음.
아,
혼자 힘들어하거나 아파하거나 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진짜 힘들 때는 뭐 안부 전화만 와도 그 전화 벨소리만 울려도 아, 누군가가 나를, 그러니까 저 사람이 나를, 어, 비난하려고 통화를 하려고 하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전화가 무서웠던 때도 있고,
음. 음. 음.
음,
상대방이 침묵을 하거나 피드백을 안 했을 때 제가 어떤 뭐 안 좋은 결과를 상상을 하다가 이렇게 말을 걸면은 전혀 정반대의 오히려 긍정적인 피드백이 나오거나, 어, 그래서 제가 오히려 당황을 했던 때가 되게 많거든요.
음. 음. 음.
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험이 되게 많아서 침묵을 그 견디는 게 되게 힘들었고, 그래서 이 부분이 되게 저한테는 와닿았어요.
음. 음.
그래서 침묵을 그 공감으로 듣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면, 음, 침묵 뒤에 숨겨진 느낌과 욕구에 귀를 기울인다 라고 이제
음. 음. 음.
음.
이야기가 여기 나와 있는데, 이 침묵 뒤에 숨겨진 느낌과 욕구를 어떤 식으로 기울일 수가 있을까요?
네. 음.
음.
저는 이 얘기를 들으면서 궁금한 게 여기에서 다뤄지는 사례들은 직접 대면한 상황이잖아요.
음.
근데 요즘 우리는 카카오톡 이런 것으로도 소통을 많이 하는데 그때는 좀 알아차리기가 힘들지 않나요?
음.
그냥
맞아.
많이 힘들죠.
침묵이면 그냥 침묵이잖아요.
음, 네, 많이
음.
제가 단서를 얻을 수 있는 게 없는데 이거를 과연 공감이라고 받아들일 수 있을지 어떤, 어떤 느낌과 욕구가 있는지를 카카오톡의 상황에서 어떻게 <laughs> 알 수
힘들죠. 음. 음.
음.
있을까요? 그런 거 많죠.
음. 음.
그런 거 많죠.
어, 저는 기억에 남는 사례 중에 하나가 카톡으로 공감을 해서 그 상대방이 울었던 적이 있어요.
음.
그래서 너무 고맙다고 막 저한테 기프트콘을 선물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아, 이게 카톡으로도 공감이 가능하구나.
음.
이런 깊은 공감? 그런 이제, 어, 기억이 있네요.
음.
카톡에서 만약에 침묵이라 함은 그러니까 답장이 없는 거잖아요. 그런 상황에서도 재차 질문을 하시면서 그런 공감을 이끌어내셨던.
일이 사라지잖아요. 그러면 읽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내가 이제 질문을 하고 나서 이 사람이 답장을 하는데 어떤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음.
아.
그런 시간들을 기다리는 거고,
그러니까 저는 좀 어려운 것 같기는 해요. 어떤 질문을 해야 될지 사실 그런 게 막막하긴 하거든요. 상대가 말을 안 하고 있어.
음.
음, 음.
뭔가를 얘기를 했을 때. 그때도 저는 생각해보면은, 아, 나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을 이렇게 계속하면서 그 앞쪽에 또 이런 얘기 있었잖아요. 상대의 느낌의 책임을 느끼면서 <laughs> 상대가 혹시나 불편하면은 어떡하지?
음.
하는 생각을 하면서 되게 불안한 거지, 나 스스로 혼자.
음.
근데 이 상황에서도 이제 내 거에 집중하기보다는 좀 상대가 지금 조용히 침묵을 하고 있는 이 상황에 뭐가 중요한지를 보라, 보는 것이 침묵을 공감으로 듣기의 방법인 건가요? 여기서 설명하는 거.
음, 상대방의 느낌과 욕구를 그냥 추측하는 거.
음. 추측하는 거.
네.
그리고 그거를 뭐 질문을 해도 되고 그냥 혼자 추측하고 있어도 되고.
네, 그 두 가지를 다 포함하는 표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치. 어. 언제까지 계속 대화가 끝나기 전까지 침묵할 수는 없을 테니까 질문을 어떻게 이 추측을 하다가 질문을 하게 되겠네요, 이제.
음.
음,
음.
그렇구나.
질문을 하는 것도 어, 내가 불안한, 사- 불안한 상태에서 내 마음에 어, 집중을 하면서 막 상대방한테 다그치듯이
음, 음, 음,
음.
왜 표현을 하지 않냐, 왜 침묵을 계속하냐, 이런 식으로 어떤 마음이길래 그러냐, 이런 식으로 계속 다그치면 상대방이 더 움츠러드는 걸 저는 경험을 했었거든요.
음, 음,
그죠.
음, 그래서 진짜로 그 상대방이 왜 침묵하는지를 추측하면서 지금 혹시 뭐 불안하니?
음,
아, 이렇게 간단하게 다정하게 물어봐주고 기다려주는 게 가장
음.
음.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 맞아. 지금 권일님 얘기를 들으니까 또 갑자기 생각이 든 게 그 질문을 하고 나서 기다려주는 거가 되게 중요하겠다.
음.
그러니까 답을 맞추는 거다라는 느낌을 주지 않게끔 이 상황을 빨리 해결하려고 이것저것 질문을 던져가지고 빨리 이거를 해결한 하려고 한다, 이 사람이.
음.
이런 걸 상대가 느끼지 않게 하려면은 좀 기다려주는 게 필요하겠다.
음. 음.
음.
음.
기다림을 잘 견디려면 어쨌든 나를 잘 돌보고 상대방을 잘 추측을 하는 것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음.
나를 잘 돌봐야 그런, 그러니까 좀 긴박한 상황에서 내가 좀, 어, 나의 그 감정이 막 올라오는 상태에서 그런 것들을 어, 잘 그 케어할 수, 있- 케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음.
음.
그렇다. 맞아.
그 다음에 나오는 사례가 되게 어, 감동적인 사례가 있어요.
음. 음. 어, 맞아요. 너무 감동적이에요.
이 사례를 자연님이 한번 설명을 한번 <laughs> 읽어주시거나 좀 요약을 해주시겠어요?
아, 어, 제가요? 음, 음. 네네네. 어, 저는 이 팔 장 읽으면서 여기 이 부분 읽을 때 제일 눈물 쏟을 뻔했는데 진짜. 음, 이제 부모님이 딸을 데리고 온 거예요. 이제 정신과 치료, 심리치료사로 이제 마샬 로젠버그가 일할 때.
음,
그래서 이제 이 딸이 어떤 상태였냐면은 이미 약물 치료랑 입원 충격요법을 몇 달간, 몇 달간 받고 있었고 찾아오기 삼 개월 전에는 말을 아예 안 하고 있었다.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음,
그래가지고 상담실에 또 왔죠. 이 부모님이 딸을 데리고 이렇게 왔는데 마샬 로젠버그가 이제 계속 질문을 해요. 어, 여기 이제 표현하는 것이 인상 깊은 게 침묵을 통해 나타나는 그녀의 느낌과 욕구에 공감으로 연결하려고 노력하면서 이렇게 물어봤다.
음,
좀 겁이 나나요? 음. 말을 해도 안전하리라는 확신이 필요하죠. 내 말이 맞나요? 근데 이런 식으로 계속 그녀의 느낌과 욕구에 공감으로 연결하면서 연결하려고 노력을 하면서 대화를 하는데도 첫 번째 왔을 때도 아무 말도 안 하고 두 번째, 세 번째 왔을 때도 그리고 네 번째가 되는 날도 이제 반응이 없어가지고 결국에 이제 그때는 이 따님의 손을 이제 다 이렇게 잡으면서 이제 내 마음이 걱정하는 내 마음이 말로 전달됐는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이제 이렇게 신체 접촉을 해봤는데
음,
이 여성, 여성분의 이제 근육이 더 긴장하는 걸 느꼈고 더 깊이 웅크러드는 거를 이제 발견을 했고 그래서 손을 놓으려고 했더니 이 따님이 놀랍게도 조금 더 손을 이렇게 주는 걸 경험을 해서 어, 아, 긴장이 이제 조금씩 풀리는 것들까지 경험을 했다. 그래가지고 손을 잡은 채로 이제 며칠 동안 했던 것처럼 똑같이 이제 이야기를 한 거죠. 상대에게 연결하려고 집중하면서.
음, 음,
그리고 그 다음번에 이제 이 가족이 왔을 때 이제 더 긴장한 것처럼 보이기는 했는데 이 마셜 로젠버그 손에 쪽지를 이렇게 탁 쥐어주면서, 어, 이렇게 딱 쥐어주면서, 어, 이거를 하래, 펴래.
음,
그래가지고 이제 이 마셜 로젠버그 그 쪽지를 이렇게 쫙 펴는데 내 마음 속에 있는 말을 할 수 있도록 제발 나를 도와주세요.
음.
어, 이 얘기를 이제 읽는데 여기서 지금 또 읽다가 눈물이 날 것 같은데. <laughs> 어, 어, 이제 이걸 계기로 이제 아, 이 따님분, 따님도 나랑 소통을 하고 싶구나, 말을 하고 싶구나 라는 사실에 마샬 로젠버그도 힘이 나고 용기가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대화를 하면서 조-, 이야기를 계속해 나갔고 일 년 후에 그 따님이 이제 일기의 한 부분을 보내줬다 라고 하면서 이제 너무 놀랍게 변화했던 것은 음, 마샬 로젠버그 선생님은 나를 배려하며 관심을 보여주었다. 그래서 나는 선생님과 이야기하고 싶었다. 마음속에 무언가를 말하고 난 후에는 항상 기분이 좋았다. 나는 선생님과 약속한 다음 상담 시간을 기다리며 날짜, 심지어 시간까지 세었던 것을 기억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삼 개월 동안 말 한마디도 안 했던 사람이 마샬 로젠버그가 그냥 계속 침묵으로 이 사람이 뭘 말하려고 하는지를 집중했을 뿐인데 말을 하게 됐고 기분도 좋았고 선생님이랑 만날 시간을 기다리면서 되게 기뻐하고 이런 변화가 있었다는 것이 되게 놀라웠고 이게 바로 그 공감의 힘이구나. 이 제목 그대로 공감의 힘이구나. 그래서 여기에 이제 표현된 문장이 되게 와닿았어요. 사람들은 자신의 말을 공감으로 들어준 사람과 충분한 연결을 가지면 자신을 무기력하게 만드는 심리적인 고통을 극복할 수 있다. 네. 여기까지 읽으면서 아, 저는 어저께 이제 내면 탐험에서 경험했던 것들, 보물찾기에서 경험했던 것들이 좀 떠올랐어요. 그러니까 어제 주제가 이제 음식과 섭취에 관련된 주제였는데 제가 이제 평소에 음식을 좀 과식을 하고 되게 후회를 하고 이런 걸 이제 반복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이제 좀 이야기를 나눴어요. 어저께. 이렇게 나누다가 어떤 거를 발견했었냐면은, 어, 다이어트를 성공하고 싶은 내가 있어. 뭔가를 성취하고 싶은 내가 있는데 이거를 하기에는 또 현실에서 내가 너무 지친 나, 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성취하고 싶은 나와 지친 나, 내가 계속 충돌을 하면서 나를 점점 더 그 비난하는 거죠. 성취하고 싶은 나는 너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왜 이걸 먹었어? 하면서 지친 나를 비난을 하는데 사실 지친 나는 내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내 힘든 것들을 좀 채워주고 돌봐주고 싶은 마음에서 이제 그런 음식들을 섭취를 했던 거였는데 그걸 자꾸 이제 뭐라고 하니까 되게 그 쉬려고 음식을 선택했던 건데 결국에는 궁극적으로는 쉬는 게 안 되게 되는 거죠. 계속 성취하고 싶은 나가 나한테 뭐라고 하니까.
음,
그래가지고 내가 다이어트도 진짜 하기 싫고 왜 해야 되나, 그냥 대강 먹으면서 살고 싶다 막 이런 <laughs> 생각하면서 요즘에 무기력한 상태에 좀 있었는데, 어, 이제 어저께 모리스님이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음, 음,
지친 내가 음식을 선택했던 것이 결국에는 좀 더 나를 돌보려고 했던 선택 아니냐.
음,
애쓴, 애쓴 자유를 좀 더 이렇게 보듬어주고 싶었던 게 아니냐.
음,
그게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을 먹은 자유가 아니고, 음, 지친 자유를 돌보기 위해 애쓰고 있는 자유다.
음, 음,
이렇게 표현을 하니까, 아우, 나 노력하고 있네? <laughs> 삶을 살면서 노력하고 있네? 이런 생각이 이제 들면서, 아, 그래, 그러면은 성취하고 싶은 나의 욕구도 있으니까 <laughs> 성취하고 싶은 나의 욕구도 조금 충족해볼까? 이런 마음이 조금 이렇게 생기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탐험일지도 썼어요.
음,
아, 그러면은 내가 둘 다 만족할 수 있는 욕구들을 찾아, 그 방법들을 찾아가지고 한번 해보자.
음,
음. 그래서, 아, 공감의 힘이 이런 건가 보다. 어제 또 이렇게 느꼈습니다, 제가. 네.
음. 감동적이네요.
음.
<laughs> 자연이 엄청 노력하고 계시네요.
<laughs>
음.
어, 그렇죠. 노력하고 있어요.
음, 음,
그 자,
계속 매 순간 노력하고 있는데 나를 너무 몰아붙였던
음,
음.
게, 음, 네.
음,
그 자, 자유님의 사례에서는 지쳐있는 자유가 있고 성취하고 싶은 자유가 있는데 지쳐있는 자유와 성취하고 싶은 자유 둘 다 공감이 필요했던 거죠, 결국에는.
네. 음.
음,
음, 음.
그 둘이 갈등을 겪고 있는 상황이었었고,
음,
음, 음.
그래서 지쳐있는 자유에게 저는 이제 공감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어요. 그러니까 저도 하고 자유님이 스스로한테도 공감을 하고, 그렇게 하니까 이제 지쳐있는 자유가 성취하고 싶은 자유의 말을 듣고 싶어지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러면서 아, 그럼 너가 성취하고 싶어하는 자유, 너한테 이게 중요하구나. 그럼 내가 좀 지쳐있긴 한데 그러면 내가 이것까지는 조금 해볼게.
음.
이런 방법들을 같이 찾아나갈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음, 음.
음,
근데 그 전에는 너 이거 왜 안 해? 계속 이제 성취하고 싶은 자유가 지쳐있는 자유한테 어떤 이렇게 해야만 한다, 이렇게 부담을 준다거나 이렇게
음,
음.
이제 대화를 했던 것들이 더 무기력하게 만들고
음,
음.
그냥 더 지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를 만들어 버린 게 아닐까,
음,
음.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음.
음.
맞아요.
자유님 얘기를 들으면서 눈물 날 뻔했어요.
음.
<laughs> 왜냐면 그 자유님은 자유님의 얘기를 들려줬지만 저는 제 마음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똑같은 일을 이제 경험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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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쳐있는 저와 뭔가 성취하고 있는 저가 이제 싸우고 있는데
음, 음, 음.
음,
그것들을 이제 대입해가지고 이제 얘기를 듣다 보니까 너무 좀 자유님이 그렇게 뭔가 좀 용기를 가졌다?
음.
뭐 힘이 좀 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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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표현하시는 게 좀 감동이 왔어요.
음.
어,
자유님이 더 힘이 나고 <laughs> 더 성취도 하고 실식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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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진심으로 응원하시는 그 마음이 느껴져가지고 되게 따뜻하고 좋네요. <laughs>
네, 저희 비폭력대화 뽀개기 팔 장 여기 이백 페이지부터 해봤, 그 끝까지 해봤는데 말하고 싶으셨는데 못하셨던 부분이 혹시 있으실까요?
음.
저는 이제 저희가 오늘 공감의 힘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눴는데 이 공감이 사실 여기 있는 내용만 들어서는 좀 되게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책의 마지막 문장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그러니까 마지막 문단에 공감으로 다른 사람의 말을 들어주기 위해 심리이론이나 심리치료를 위한 특별한 훈련이 필요한 것은 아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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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마음속에서 실제로 일어나는 것, 그 순간에 그 사람이 경험하고 있는 특정한 느낌과 욕구와 함께 있어줄 수 있는 능력이다.
음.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지식적으로 뭔가 많이 알아야 된다거나 아니면은 심리치료를 위한 훈련, 어떤 교육을 꼭 받을 필요까지는 없다. 공감을 하기 위해서는.
음.
음.
그냥 이 상대방의 느낌과 욕구를 내가 그거에만 집중한다는 그 생각, 아, 그걸 하고 싶, 하려고 하는 그 의지를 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공감이 될 수 있다
음.
음.
라는 거를 좀 전달하고 싶었어요.
음.
음. 특별한 심리 이론이나 훈련이 필요하지 않고 상대방의 욕구나 느낌에 머물러 주려는 노력이 필요한, 노력만 하면 누구나 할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위로가 되네요.
음.
어. 뭔가 특별한 특 훈련이나 이론을 배워야만 할 수 있다라고 하면 평범한 우리 같은 사람들은 공감을 못한다라고 하는 거랑 일맥상통하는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그냥 아무것도 몰라도 의지만 있으면 할 수 있다 이렇게 독려를 해주니까 뭔가 좀 열의가 나고 좀 안심이 돼요.
음. 음. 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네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좀 그 이 공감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서 어, 그러니까 좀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좀 가져서 내 삶을 좀 더 풍요롭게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음.
음.
마음이 있어요.
음.
음. 그런 마음으로 내면탐험 운영하고 계시죠?
네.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팔 장 이렇게 끝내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네. 어, 저희 그러면 팔 장 공감의 힘, 어, 이렇게 마무리 지어봤고요. 그럼 모리스님 인사해 주시죠.
다음에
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만나요.
<laughs>
<laughs>